갈 때 한 시간 후에 여신 하나 팔아줘. 예. 에? 예, 예, 그래, 그래. 자, 그러면 음악 주시고 가세요. 음악 주시고. 자, 음악을 갖다가 아, 오만 원 받은 거 그거 이제 달라고 그러는데, 근데 여기서 그러면 안 돼. 왜냐면은 저기, 예. 자, 그럼 자, 그러면 음악 여기 뭐 이마이나를 해주세요. 여자의 일생 디스코. 아이고, 사람이 엄청 많이 나왔네. 예, 어, 이마이나, 이마이나. 예. 자, 아니 이마이나라니까. 이마이나. 너 꾸녕 안 보이냐? 이마이나. 왜 너 자꾸 나서갖고 그래? 내가 알아서 하는데 하모니카도 못 보는 게 확 죽여볼란 게 그냥. 자, 음악 주시고 가세요. 음악 올려. 박수 치고. 봐봐, 니가 니가 창조이지.
지랄하고 각설이 구경 공연장 왔는데 각설이 공연은 안 하고 싸움박질이나 해야 되고, 아니 이게 무슨 경우요? 아니 다른 사람 할 때는 그런 거 없었는데 왜 감나무만 나오면 싸움질이요, 싸움질이요. 그리고 십구 세기 있는 여자를 왜 술을 잔뜩 먹여갖고 일로 끌고 나오냐고. 어, 키나 작든가 키나 이렇게 작고 이쁘면 내가 이뻐 나지. 키나는 멀 때까지 가고 뽀뽀 한번 하려면 한 사다리 타고 한참 올라가야 되는 여자를 데리고 와갖고 왜 술 먹었는데 우리 보고 음악을 조용히 하라 그랬어. 내가 뭐 지한테 돈을 달래서 몸을 달래서 여자 일생 끝났으니까 청춘 고백 하나 갈 테니까 박수나 한번 쳐봐요. 음악 가자 큐. 아유, 그렇게 얘기했는데 사이 사이 흔들어 흔들어. 엄마 박수 치고 아버지 박수 치고 아싸 아우 아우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없으면 신사 그런다 이더라 끊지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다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청춘 아사 전파할 때 부리치고 실망할 때 달려이더니 머리 마음 머리 꺾어서 흘려놓고 언제 언제 했던가. 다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조금씩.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도 다 지키려는 영의 등을 동도야 무지마다 엄마가 있다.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Thank you 아버지. 멋있어요. 연속으로 전화, 연속으로. 어, 어, 그렇지. 아이고 중정마마, 아우 중정마마 너무 감사하고, 아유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 예산, 예산이 많아요. 예산. 네, 네 명이 왔어요. 예, 네, 네, 예산, 예산, 네, 예. 토킹 시켜드릴게. 앉아있어요. 여기는 노래는 못 불러요. 춤은 출 수 있어요. 구름이요 하늘이 믿으시는 내 사랑에는 구름을 걷어주는 바람이 분다. 연속으로 가자. 연타로 재밌게 그냥 제가 가야 돼. 지금, 지금 이 시간은 재밌게 해줘야 되는 것 같아. 그렇지. 장단아 잘한다. 아싸. 가정고 피우시 시 남자의 내가 이상 안 보면 보고 싶고 미워라. 원하니 아름다운 뮤직.
하늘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과 하늘새가 하늘새 아하 기억할 수 없는 당신 남자의 한 마리 떠나요. 간다고 말만 하고 눈을 이제 그 아름다운 이름 아니세 아니세 아니세가 죽정마마 여기 소문이 하야가 싸웁니다. 아유 사랑해요 사모님. 어디 만질 때 있으면 만지고 가도 돼. 아니세 아니세가 사랑 아니세야 아니세야 아사 아이고 흔들어 신나게 one, two, one, two, 아, 아하 좋아 좋아요. 흔들 흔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버리던 아래야 아사 떠나버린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발잡힌 꽃처럼 꽃천을 웬일인지 어느 후대전에 순진한 내가 오늘 세상에요 미운 사람 미운 사랑에 얄미 아내가 박수 치고 다 같이 신나게. 아유, 아버지 고마워요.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아버지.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 오늘도 인사대야 떠나버린 사랑이란 사랑이란 나를 잊고 저려 음악을 때린 지어준 후회했는데 순진한 내 가슴 우리 들린 미운 사랑 미운 사랑 얄미운 사랑아 미운 사랑 미운 사랑 얄미운 사랑아 차렷! 감나무 노래 끝났다. 에, 노래 끝나면은 박수 함성 정도는 질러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너무들 하시네. 우리 엄마는 그렇게 못 봤는데, 아니 내가 물 좀 먹으려고 그러는데 왜 박수를 안 치고 함성 안 질러주는 걸 내가 그렇게 못했어? 너는 있잖아, 북 한번 여기 올라가 더 신나게 해주게. 그냥 완전히 우리 엄마 정신을 나가게 해버리자. 음. 아우, 아우. 음. 오 분 됐어, 엄마? 삼십 분 됐어 벌써? 관광차 타고 가야 돼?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다 작전 짜는 대로 한 거요. 조심해서 가시고요. 예, 다음 분들이 계시니까 또 이렇게 해야 돼, 그치? 예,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하면 뭐해, 열심히. 저렇게 한 번씩 그냥 싹 빠지면 기운이 쫙 빠져. 땀을 이렇게 흘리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장단하는 나한테 뭘 갖다 줘야 되는지 생각을 했는데 지랄하고 핸드폰 들고 어딜 기가고 있네. 야, 진짜 그 거기 저기 패드 하나 줘봐.
우리 아버지 어머니 잠깐, 내가 너무 숨이 차서 그래. 내가 이거 뭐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예, 숨이 차서 그러니까 저것이 대가리가 컸나 이제 예, 살짝 살짝. 아이고, 우리 엄마 아버지들이 이 노래 들을 줄 아는가 모르겠네. 아이고, 그래, 그러면 두들기니까 뭔 소리인지 모르는가 보다. 차라리 내가 어, 구스에르 금순아, 예, 뭐 이제 이별의 부산 정거장 그런 노래를 한번 해드려야겠다. 그런 노래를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잘 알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면 제가 그 노래를 불러드릴 테니까 기분 좋으신 분들은 나오셔갖고 덩실덩실 하다가 호루라기 딱 불면은 차 이제 밑에 여기 대기돼 있으니까 그때 가시면 돼요. 아셨죠? 아니면은 저, 저기 말고 여자 나오라 그럴까요, 아버지? 예, 괜찮아요? 아, 그러면 가자. 음악 큐.
저 언니한테 드려.
예? 아, 저요? 저기요?
제일 마음에 들어.
아, 감사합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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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보다 날리는 같은 남부든지 흘러가다 바다를 봐. 어디로 가고 이를 또 헤매였다. 일가치 없는 놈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 인백골 국제시장 장사치기나 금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도 그리웠다. 역사리 인간미에 선생잘 만들어 있었다. 아싸.
꽃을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픔 살짝 거자 삼일과 생이요 달이 서요 눈물에 뒤적이던가. 감사합니다 아버지. 당신한 살이 서럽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단짝들이여 청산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시리우네 이별을 살던 거라. 서울 가는 시기열차에 기대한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북적이며 술잔 지난 살이 지나보더니 어째 잊지 못할 상장 때문에 이별가 어디나요 저녁이 우는구나 이별을 살던 거야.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비춰보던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인함에 다시 너저 잊지는 말고 한두 장 없어진 절대 찾아서 억울해 잊지는 나를 버리지 못해 나가던 이별을 살던 거야. 차렷! 감나무 인사처럼 생겼지만은 그래도 내가 원맨쇼 하면은 각설이 중에서 열 번째 안에 들어요. 열 번째 안에. 오백 명 중에서 백 번째 안에 들어도 대단한 거요. 근데 열 번째 안에 들면은 참 대단한 거거든. 예. 그런데 원맨쇼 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못하는 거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예, 말소리 한번 내보고, 그 다음에 코끼리 소리도 내보고, 하여튼 다 내볼게. 돼지 소리. 근데 이 돼지도 접붙이는 소리가 틀리고, 말도 접붙이는 소리가 틀리고, 코끼리도 예, 짝짓기 하는 소리가 틀린데, 바로 이 소리를 내드리고 바로 여러분들이 십 년 젊으시라고 일본에서 오신 우리 김건모 품바님과 함께 같이 즐겁게 은하철도 구구구 김국환 씨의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예, 말소리 한번 먼저 드릴게요. 말소리 잘 들어봐요. 말소리.
말소리 비슷하죠? 예. 그 다음에 돼지가 짝짓기 하는 소리. 짝짓기 하는 소리. 그 다음에 코끼리, 코끼리. 아이고 힘들어. 이게 이 호흡이 엄청 세야 되거든요. 여기 어저께는 잘 됐는데 오늘이 잘 안 된다. 코끼리 소리. 박수 소리가 하나도 안 나오네. 내가 잘못했나? 잘 한 거죠? 아, 그럼 지금부터 은하철도 구국으로 신나게 한번 갑니다. 음악 주세요. 여러분들하고 박수 쳐줄 생각은 안 하고 끝났는데도 끝난 줄도 모르고 그건 뭐 다 내 잘못이지 뭐 감남과 잘못한 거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그 신나게 더 신나는 걸로 해가지고 우리 걸모하고 나하고 한번 해보자고. 걸모도 아직 덜 힘든가 봐. 앉아있는 거 보니까. 원래 한번 치고 나면 뻗어야 되거든. 자, 음악 주세요. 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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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장 담비 품바님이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목소리, 꽃 같고 예쁜 얼굴, 이쁜 노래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아, 이놈의 세월아, 아이, 가려면 너 혼자 가지. 왜 우리 아버지 어머니 나이를 자꾸만 많게 만드느냐? 너 혼자 가거라고. 내 말이 맞다면 박수 한번 줘봐요. 나는 시험시험 쉬며 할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저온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아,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고생한다고 이렇게 용돈을 갖다 막 주시는 거 보니까 기운이 막 나고, 우리들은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엿, 엿 안 팔아줘도 돼. 그냥 이런 건 한 장씩 주면 돼. 그냥 어, 이쁘다고 생각이 들면은 우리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아버지 지문서도 받아요. 땅 문서도 받고 금팔찌, 금리빨 이런 거 다 받아요, 엄마. 예, 하여튼 없으신 분은, 근데 오늘은 카드 안 받아요. 카드 안 받아. 어떤 사람들은 오만 원 팁도 주는데 어떤 사람은 오만 원 카드를 줘갖고 오늘 하루 종일 뒤지게 맞을 뻔했잖아. 아유, 말 잘못해갖고 그냥. 그러니까 삼만 원 거슬러 달라고 그러는 옆에는 처음 봤네 진짜. 지금까지 감나무 품바 있으면 지금부터 우리 예쁘고 섹시하고 아름답고 노래 잘하고 아, 기가 막힌 우리 담비 품바님 나온다 그러면 와 함성만 한 번만 질러줘요. 자, 이